어버이날 보고 싶은 내 어머니 그리고 아버지, 더 이상 불러드릴 수 없는 이름을 떠올리는 당신께 엄마, 아빠, 오늘은 유난히 이름을 불러보고 싶어요. 그냥 한 번만 더 엄마, 아빠 하고 말하고 싶어요. 당신들이 계셨던 자리엔 이제 고요함이 살고 당신들의 목소린 제 기억 속에서만 살아있네요. 하지만 전 알아요. 당신들이 제 안에 여전히 살아계신다는 걸. 내 웃음 속에, 내 말투에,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방식 안에. 어버이날이 와도 이제 손을 잡아드릴 수 없지만 오늘도 저는 마음으로 말합니다. 사랑합니다. 그리고 보고 싶습니다. 당신이 내 부모였던 그 사실 하나로 저는 여전히 따뜻합니다. 이 영상을 보는 당신께 따뜻한 위로가 닿기를, 그리고 하늘에 계신 부모님께 사랑을 담아.